안녕하세요, 션킴입니다. 아, 남반은 오픈입니다. 봉고쓰리고요. 이십삼 년 구월식입니다. 영업용 차고요. 연비가 너무 안 나오셔서 오셨어요. 이 차는 뭐 총 다 해서 일곱 개가 장착이 되고요. 아, 이 차를 찍는 이유는 여기서도 시운전 장착 끝나고 할 거예요. 할 건데 차주분이 내일 모레 대구를 가신대요. 가득 채우고 갔다 오면 딱 기름 불이 들어온대요. 근데 갔다 와도 기름이 남습니다. 그거를 출발하기 전에 찍으신다 그러고 출발 후에 찍어주신다 그러고 그걸 한번 해보신다 그러길래 한번 찍는 거예요. 이렇게 유튜브로 도움 주시는 분들이 많긴 하지만 뭐 엄청나게 많지는 않습니다. 조건이 좀 맞아야 여러분들이 좀 이해하실 수 있죠. 자, 호로차입니다. 호로차고 작업 끝나고 같이 한번 운전해 보겠습니다. 장착가 끝났습니다. 이거는 일반 봉고 쓰리하고 같이 보시면 안 돼요. 요거는 리프트가 달려있는 차량입니다. 지금 호로 때문에 안 보이는데 리프트, 리프트가 아니 뭐 무게 차이는 많이는 안 나겠네요. 그래도 키로수는 보여드릴게요. 이천이십삼 년 팔월식이라고 써 있습니다. 키로수는 만 팔천삼백사십사 킬로미터 탔고요. 그리고 거리는 오십 킬로미터 오셨어요. 여기 올 때. 그리고 연비는 십 점 육 찍으신 거고요. 시간은 한 시간 정도 걸리신 겁니다. 이따가 차주분하고 운전하면서 다시 한번 확인을 할게요. 선생님 지금 여기 오십 점 구 킬로미터 오신 거 맞죠?
네, 네,
올 때. 그리고 십 점 육 킬로미터 찍으신 거 맞고요.
네, 네,
한 시간 타신 거 맞고요. 네, 저랑 한 육 점 육 킬로미터만 타시고 유튜브 계속 보셨잖아요.
네, 네, 네,
그리고 좀 붕 뜨고 안 나가고 그랬죠?
네,
네, 그런 거 해결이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내일 모레 대구 가신다 그랬나요?
네, 대구 가고요.
그럼 댁이 어디시죠?
경기도 고양시인데요.
고양시.
어, 아까 네이버 지도를 대충 한번 보니까는 편도 삼백육 킬로미터 나오더라고요.
네. 편도 삼백육 킬로미터.
네, 그쵸.
그럼 육백 킬로미터네요.
약 육백 킬로미터인데 이제 갈 때는 이삿짐을 싣고 한 일, 한 일 점 오 톤 정도 실을 예정이에요.
네.
과적이긴 한데 일 점 오 톤 정도 실을 예정이고요.
네.
올 때는 빈차입니다.
네, 올 때는 빈차.
평소에는 짐을 싣고 대구 가서 짐 내려주고 역시나 똑같은 조건으로 기름을 가득 넣고 집에 다시 돌아오면은 기름이 한 십 킬로미터, 이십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남아요.
네. 네. 네.
그냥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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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십, 앞으로 십 킬로미터 더 갈 수 있습니다. 요렇게, 예.
네, 그 정도밖에 안 남는데 이번에 테스트 한번 해봐야죠.
네. 네, 그러면 선생님 저기 출발하기 전에 사진 한번 찰칵 찍으시고, 마-, 가득 채우시고, 그리고 갔다 와서 남은 거리 몇 킬로 남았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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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것까지 찰칵 찍으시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꼭 좀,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유, 걱정 마십시오.
네네.
예.
제가 이것 때문에 이분하고 촬영을 하는 겁니다. 봉고쓰리 뭐 아까 남바 보셨죠? 영업용 차량이고요. 영업을 많이 하시니까, 많이 타시는 분이니까 한번 얼마나 연비 잘 나오나 한번 볼게요. 그리고 여기 육 점 육 킬로미터 요거 영어로 한번 맞춰주시겠어요? 가운데 꾹 누르면 돼요. 네, 그 오케이, 오케이, 그거. 네, 됐습니다.
네, 됐습니다.
이제 이 상태에서 육 점 육 킬로미터만 탈게요.
네.
네, 그리고 연비가 얼마나 빠르게 상승되는지도 보겠습니다. 이게 좀 많이 출발할 때 좀 많이 굼뜨죠, 신형이.
네, 출발할 때 많이 굼떠요.
네.
특히나 또 변속할 때 그때 속도가 확 줄, 주는 현상도 있었거든요.
네. 이제, 이제 고속으로 올라갈 때 단수가.
그쵸.
네.
네네.
타보실게요. 바로 바뀐 거예요, 금방. 또 바뀐 거고요.
어우, 이거 변속할 때 모르겠는데요?
그죠?
네.
<laughs> 거의 모르세요. 예, 바뀌었는지 안 바뀌었는지.
평소에는 변속할 때 딱 알거든요.
네.
변속했구나.
붕 한 다음에 바뀌니까요. 그죠? 평소 때는.
오, 이거 전혀 차가 틀려졌는데요?
네. 여기서 악셀 한번 떼어보실까요? 악셀 뗐을 때 많이 안 갔는데
우와. 우와.
잘 가죠?
예.
네. 이제 그런 식으로 운전을 좀 하시면 이제 그 짐을 싣고도 내리막길에 글라이딩으로 좀 사용하시고 고속에서도 그러시면 연비에 어마어마한 도움이 됩니다.
네.
여기서도 밟을 필요가 없잖아요. 우회전 하실 건데 어차피 쭉 갑니다.
네네.
끝까지. 그죠? 살짝 내리막길이긴 해요, 여기가.
네.
네.
어, 체감상으로 진짜 확 틀려져요, 지금.
네. 악셀 감은 어떠신가요?
굉장히 좀 부드러워진 것 같은 느낌이에요.
네. 많이 부드러워졌죠.
네.
그리고 악셀을 예전보다 좀 덜 밟게 될 겁니다.
네. 그럴 것 같네요. 그러니까는 평소에 고속도로 타면은 속도가 확확 줄거든요.
네네.
악셀 놓으면은.
네네, 맞습니다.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많이 놓고 다녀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네.
<laughs> 지금 선생님 일 점 오 킬로미터 왔어요. 그죠?
네.
지금 연비 얼마나 찍었어요?
칠 점 이 나옵니다.
이렇게 나옵니까, 평소에?
칠 점, 칠 점 삼.
평소에 이렇게 나옵니까?
평소에 지금 같으면은 한 오 점 구에서 육 나오죠.
그죠?
네.
네. 빠르게 올라가죠.
어.
네. 그걸 제가 보여드리고 싶으려고 그래서 육 킬로미터만 한번 타보자 그런 거예요.
네.
연비를 빨리 올려주고 유지시켜준다.
네. 차 바꾼 지 제가 이제 딱 사 개월 조금 넘었는데요.
네네.
이게 이제 차를 신형으로 바꾸면서 연비가 나빠지고 더 안 좋아졌어요.
네.
신형으로 바뀌면서.
그렇죠.
예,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그 차도 굼뜨고 하니까는 불만이 엄청 많았어요.
네. 네.
차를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 신형인데 더 좋아져야 되는데 더 나빠진 결과거든요.
환경 규제가 이제 심하다 보니까, 네, 그래서 그렇죠, 뭐.
예. 예, 그래서 불만이 많았다가 제가 이제 유튜브 찾아보다 보니까는 이제 옛날부터 보기는 했지만
네. 네.
그러니까 실차주들이 이제 직접 겪고서 연비도 좋고 출력도 향상됐다고 이렇게 많이 봤어요.
네. 네.
그래서 고민 고민하다가 이번에 아예 그냥 해버리자.
여기서 아시죠? 악셀 띄고 우측으로 붙여서 악셀 띄고 가실게요.
네. 네.
속도 떨어지는 감이 있습니까? 어떻습니까?
지금 안 떨어지는데요, 속도가?
안 떨어지죠?
네.
평소에는 어땠어요?
시- 한 십 킬로미터 떨어졌죠, 지금이면.
그죠?
<laughs> 근데 전혀 지금 속도가 안 떨어지고 있어요.
네. 네.
네.
여기서 우측으로. 많은 분들이 뭐 유튜브 다섯 개 보고 열 개 보고 하나 보고 오시는 분도 있고 뭐 백 개 보고 오시는 분도 있고.
<laughs> 어, 지금 한 삼 킬로미터밖에 운전을 안 했지만 지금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지금 지금.
네. 네.
네.
오르막 때 이제 짐 싣고 짐 실으면 더 효과가 좋을 거예요.
네. 아, 네네네네.
네, 힘 쓰는 거를 이제 확실히 느낄 겁니다.
네. 짐 싣고 처음에 출발할 때 언덕이 있으면 차가 출발할 때 굉장히 힘들어 하거든요.
네네. 네.
특히 그 악셀을 밟는데도 차가 안 나가는 경우가 있었어요.
네.
힘이 딸려가지고. 근데 이번엔 그것도 한번 테스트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네.
네.
그거 이제 통화하실 때 사진도 보내주시고 통화하실 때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이게 아마 자동으로 연비 운전 하시게 될 거예요. <laughs>
<laughs> 뭐 평소에도 연비 운전을 하기는 하지만 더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네네. 네. 왜냐면 영업하시는 분들이 기름값 차이가 많이 나니까
네.
저는 그냥 악셀 띄시고 가셔도 충분합니다.
네. 어, 이거 오히려 속도가 안 줄어서 브레이크 잡아야겠는데요.
네.
네.
그러면 선생님 저기 지하차도 내려갈 때, 내려갈 때는 평소대로 내려가고 올라갈 때 악셀을 한번 띄워볼게요.
네. 네. 네.
네. 얼마나 저항 없이 올라가는지. 뛰신 거죠?
네, 뛰었습니다.
네네. 절대 이렇게 못 올라가거든요.
예. 아까도 이쪽 길로 처음에 왔었거든요.
아, 네.
아까도 똑같이 이렇게 악셀 떼고 왔어요.
네네.
아까는 육십에, 육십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여기 올라갈 제 기억을 해요.
네. 네.
삼십까지 떨어졌었어요, 차 속도가.
아.
근데 지금은 사십이 넘었어요.
네.
예.
지금 이런 데서도 미리 악셀 띄어서 저 끝까지 가지고.
네. 네.
어, 금방 배우시네요, 운전. 원체 뭐 연비 운전 하셨던 분이라.
<laughs> 기름값이 비싸니까요.
네.
예. 그리고 요즘에 이제 차가 신형으로 나오다 보니까 트립 그 연비 있잖아요.
네. 네.
트립 연, 평균 연비.
네.
그게 굉장히 정확해졌더라고요.
네, 많이 정확해졌어요.
예. 그래서
저도 그 대전 갔다 오고 찍는데, 어우, 정확하더라고요.
네.
거의 맞더라고요.
예. 거의 맞아요. 거의.
예, 예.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평균 연비 찍어 놓은 게 있거든요.
네.
그것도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아, 네.
예.
그리고 지금 실제 연비도 지금 찍으면, 찍으면은 비교가 되실 테니까.
네. 그렇죠. 자, 공장에 도착했습니다. 육 점 오 킬로미터 운행하고, 보이시죠? 육 점 오 킬로미터 운행하고 연비 십 점 오, 시간은 십 분 운행했습니다.
그리고
네.
이게 보이시나요?
예, 보입니다.
평균 연비 구 점 사 평소에 찍었던 거거든요.
평균 연비. 네네, 평소에 찍었던 거.
네, 여태까지 지금까지.
네. 네.
예, 요거를 비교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건 이제, 요건 이제 누적 연비죠.
네네.
요건 서서히 올라가는 거니까. 야, 이거 연비 구 점 사 찍었으면 평균, 평소에 운전 굉장히 잘하신 거예요.
네, 잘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잘하신 거예요. 평균 연비, 누적 연비가 이렇게 찍었으면 많이 찍은 겁니다, 여러분.
네.
아무튼 대구를 출발하기 전에 사진을 찍고 메다방을 여기 이제 트립에 보면 만 팔천, 만 팔천삼백오십, 여러분들 확인하셨죠?
삼백오십.
만 팔천삼백오십 킬로미터. 이 차량을 가득 채우고 사진 찍고, 그리고 갔다 와서 사진 찍고, 짐은, 어, 일 톤 이상을 실은다고 하시네요. 네, 그렇게 해서 그 통화 내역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시간은 여기, 여기 가신대요. 대구 명덕로 육십팔 길 칠.
네, 삼백구 킬로미터 정도 찍힙니다.
여기 가신다는데 삼백구 킬로미터.
갈 때는 짐을 싣고 갈 거예요.
네네. 이렇게 해서 좋은 영상 하나 보내드리겠습니다. 안전운전 하세요.
네, 그럼 가보겠습니다.
네. 네, 들어가세요. 네, 여보세요.
예, 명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일오칠공 작업했던 어제 대구 갔다 왔던 차인데요.
아, 예, 안녕하세요. 네.
네네네.
<laughs> 잘 갔다 오셨어요?
요,
어제 비 와서.
아, 어제 운행 조건이 되게 안 좋았어요.
그죠? 아이고, 예.
<laughs> 아, 어제 바람이 너무 불어가지고 비도 비지만 연비, 연비에 완전 취약해가지고 좀 많이 생각했던 것보다는 이렇게 썩 많이 나오진 않았어요.
<laughs> 바람은 더 쥐약이죠. 예. 아, 그랬어요?
예, 잘 나오긴 했는데 생각했던 것보다는 좀 덜 나온 것 같아요.
예. 네. 네. 아이고, 그래도 뭐.
어.
네.
<laughs> 네.
근데 바람이 굉장히 큰 차지를 합니다. 비가 오면 또 습기도 차이가 나고요.
예. 그러니까는 이렇게 정면에서 불어오는 바람이다 보니까 엄청 세게 또 측면에서도 막 불고 그러니까는 차가 빨리 달리지도 못하고, 예, 좀 안 좋았던 상황이었고, 어, 네.
네. 네. 네. 여하튼 뭐 왕복은 찍으셨나요?
네, 왕복했고요. 한 육백 킬로미터, 육백삼 킬로미터인가 달렸는데요.
네. 네.
연비는 십이 점 오 나왔어요.
어우, 잘 나왔네요. 그
생각했던 것보다는 조금 덜 나온 것 같긴 한데. <laughs>
아니, 십 킬로미터도 안 나왔던 차가 뭐.
그쵸. 근데 장거리 뛰면은 십 점 오는 뛰었었어요.
네. 네. 예, 그래도 이십 퍼센트 상승했네요.
이십 퍼센트인가? 그, 저- 그 정도 되죠.
그죠?
예.
네, 십이 점 몇 나왔으니까.
근데 이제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네.
제가 이제 기름을 넣고 그 영수증도 같이 사진 보냈어요.
네. 네네.
사십구 리 약 오십 리터 들어갔거든요.
네.
오십 리터에 육백 킬로미터를 달린 거예요.
오십 리터에 육백 킬로.
그렇게 돼 네.
아 많이 탔네요.
그러면은 연비가 딱 십이 킬로미터 나와요.
네. 아 계산했을 때.
네.
네네.
정확하게.
네.
네. 고 정도 나온 거고 그리고 뭐 그 시내에서도 제가 보내드렸잖아요, 전날.
네. 네네.
시내에서도 그 정도 연비면은 정말 훌륭한 연비고 그러니까 그 시내에서 잘 나온 이유를 생각을 해 봤더니 초반에 인제 끌어주는 힘이 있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는 악셀 떼고 이렇게 쭉 나가는 힘.
그렇죠. 네네.
그게 좋아지니까 악셀을 더 밟을 필요가 없는 거고 그래서 인제 연비가 더 확 확실히 더 좋아지는 것 같고요.
네. 네네. 네.
어 그러니깐 그게 인제 출력이 좋아졌다고 해야 되는 건지
그렇죠. 출력이 좋아지니까 저항이 없어지니까 글라이딩이 잘 되니까 살살 다녀도 그 정도 속도 충분히 나오니까.
네. 네네. 그쵸. 예예. 네. 예.
네.
예. 고게 인제 되니까 출력이 높아지니까는 인제 그 연비가 좋아지는 게 느껴지고 이제 단지 인제 단점이라면은 <laughs> 너무 출력이 좋아져서 브레이크 타이밍이 늦어 가지고 <laughs> 계속 급브레이크 밟아야 된다는 거.
네. 네. 아.
<laughs>
아 그럼 이제 미리미리 인제 저기 멀리 보고 운전하셔야 되네요.
예.
그죠?
예. 인제 고거를 인제 이제 적응을 해야죠, 이제.
네. 그렇죠. 예.
<laughs> 예. 뭐 고거 하나만 단점인 거고 그거는 제 단점인 거고.
네네.
<laughs> 네.
<laughs>
인제 제품에서 단점은 전혀 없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어제 나도 '야 근데 이분 이 저기 가신다 그랬는데 아 이거 비가 오고 비를 비가 눈으로 바뀌었다가 바람도 불고 막 <laughs> 야 연비 많이 못 찍겠다.'
예. 네. 예. <laughs> <laughs>
그냥 그랬- 그러고 있었죠.
네.
예.
저는 솔직히 말하면 십삼 이상 찍을 줄 알았어요.
아이 그 정도 나와요.
예. 십삼 이상 찍을 줄 아 그 예상을 하고 간 건데 와 어제 인제 조건이 너무 안 좋기도 했고 짐도 솔직히 많이 실었어요.
네. 예. 아 근데 십삼 이상은 충분히 나와요.
예. 짐도 확실히 많이 싣기도 했고 음 그러니까는 네.
네. 선생님도 아시다시피 모든 연비 대회나 어떤 연비 상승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그 테스트는 유월 달에 많이 하거든요.
아 예예예.
유- 예 유월 달에 바람이 없고 날도 좋고 습도도 없고 너무 좋으니까 그래서 인제 날씨의 영향이 많이 있긴 있죠.
예. 네. 네네네. 네. 네네.
예.
그래서 나중에 이제 점차 예 좋아지겠죠 더.
아주 고생하셨습니다. 아이 그럼요.
예.
<laughs>
예. 예. 저는 너무 만족하고 뭐 이거 이렇게 하면은 이제 뭐 제가 돈 투자한 거에 비하면은 그 투자금 회수 금방 하겠는데요.
네. 아이 그럼요. <laughs> 그리고 좀 저기 유튜브에 그 얼굴 나와도 되나요?
<laughs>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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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관없어요.
상관없습니까?
네네.
알겠습니다. 재밌게 편집해서 뭐 인제 통화 내역하고 같이 해서 제가 올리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저 고맙습니다. 건강하시고요.
네. 감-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네.
<laughs> 좋은 하루 되시고요. 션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